차준훈 선수 같은 경우에는 오늘 게임은 아 지금
아, 지금 반칙인데요. 자, 박준택의 범한 반칙. 자, 지금 교체로 들어온 하정헌 선수였습니다. 자, 지금 태클이 좀 깊었죠?
자 하정헌 선수가 경기 투입되자마자 너무 이제 조금은 뭐라고 할까요? 이제 과격한 이런 모습을 나타냈는데요.
자, 지금 박준태, 선- 박준태 선수가 경기장 바깥에 나가서 자, 지금 치료를 받고 있는데요.
조금은 의욕이 넘쳤다고 할까요?
네. 자, 박준태 선수.
라고 보면은 또 이보 선수가 항상 그 과정에 있습니다.
예. 자, 오늘 인천은 이 공이 가는 곳에 뭐 거의 이보 선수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김재웅 선수인데요.
자, 김재웅 선수인데요.
자, 오늘 두 골의 주인공 김재웅.
자, 김재웅 선수가 만약에 부상을 당하게 된다면 인천으로서는 어렵거든요.
예.
자, 김재웅 선수가 꼭 필요한 상황인데요.
자, 지금 넘어지면서 하정헌 선수의 반칙이 있었고요.
자, 지금도 공, 공 경합하는 과정. 자, 김재웅이 또 밑에까지 내려와 줬는데요.
자, 김재웅이 있었어요. 예, 오늘 많이 뛰어주고 있습니다. 하정헌의 반칙.
자, 하정헌 선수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역습 찬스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파울로서 끊었는데요.
네. 자, 오늘 김재웅 선수를, 아, 고양 선수를 악착같이 아, 달려요.
자, 전준영인데요.
다시 한번 이보. 자, 측면에서 통과됐습니다. 자, 넓은 쪽으로 나오는데요. 자, 지금 선수 한 명이 넘어져 있거든요. 잠시 경기를 중단시킵니다.
자, 전준영 선수의 모습으로 보여지는데요.
네.
자, 전준영 선수가 돌파하는 과정에서 약간의 충돌이 있었거든요.
네. 하지만 몸을 이렇게 세운 전준영. 자, 지금 느린 그림을 한번 봐야 되겠는데요.
자, 김동길, 김봉길 감독 대행의 모습이 나오는데요.
자. 네. 넘어지면서 이번엔 고양의 반칙.
자, 김재웅 선수가 다소 공을 조금 더 빨리 처리할 필요가 있었는데 이미 세 명의 선수가 약간은 포진을 해 있었거든요.
예. 자, 지금 김원민의 악착 같은 수비, 그리고 하정헌 선수의 반칙이 있었습니다.
자, 자칫 잘못하면은 김재웅 선수마저 부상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선수들과
예. 에게 뭐 투혼은 어린 선수를 분발케 하는데요.
자, 권정혁 선수가 흔들리게 되면 아무래도 인천 선수들이 평균 연령이 낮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많이 흔들릴 수가 있는데 권정혁 선수는 이미 그 부분에 대해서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팀의 맏형으로서 그런 부분들을 체크하고서 이미 게임에 나섰을 거예요.
네. 네.